뒤져서 나온 축구 경기력 전술이고 뭐 크로스를 왜 자꾸 쳐올리는데? 아니 진짜 나 이해가 안 가서 그래. 아니 지금 크로스가 무슨 의미임? 크로스 많이 올리면 뭐 크로스 10개당 뭐 골 한 골 줍니다. 뭐 쿠폰 서비스예요? 아 그런 거 아니잖아. 왜 자꾸 올리는 거야? 아 크로스 그만 올리라고 좀. 아! 아! 이거 원정인데 괜찮나 라고 하시는 분 계시는데 제가 지금 그게 걱정이에요. 작년에 보여줬던 텐하흐의 원정 19자 새끼 경기력, 그런 경기력이 또 나올까봐 사실 좀 오늘 걱정이 되긴 합니다. 원정남 15 텐하흐라는 <laughs> 새끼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진짜 존나 떨린다. 왜 이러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내가 왜 떨리는지 좀 알 것 같음. 맨유랑 토트넘은 약간 서로 약간 입장이 달라요. 이게 무슨 말이냐. 토트넘은 저도 잃을 게 없어. 왜냐면은 작년에 8등한 팀이고, 작년에 8등한 팀이고, 아, 맨유는 작년에 잘했으니까 질만하다. 이런 소리 하면서 토트넘 팬들, 그래, 뭐 질 수도 있지 라고 할 수 있겠는데. 하지만 맨유! 만약에 진다! 그러면 일단 바로 사람들이, 어휴, 씨발, 작년 8등한테 지는 개병신 맹구 새끼들 하면서 막, 씨발, 막 이번 시즌 지출이 어쩌고, 뭐가 어쩌고 막 하면서 기지랄 씨발 떨고 생각하면은 벌써부터 치가 떨리고 불알이 떨리고 뭐 음정이 떨리고 다 떨려요. 예? 오늘은 약간 좀 쪼일 수도 있는 그런 걱정을 해야 한다. 이게 쌈닭인지 그냥 뭐야 늙은 닭인지를 열어보기 전까진 몰라요. 딱 열어봐야 이제 아 씨발 이 새끼 쌈닭이구나 하고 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좀 약간 경솔하자. 오블이 지금 쫄린 것 같다고요? 예, 저 지금 좀 약간 긴장이 돼요. 얼굴에 딱 올라오죠. 상기되는 청심환이라도 먹고 해야 되나? 왜 이렇게 떨리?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 새끼 이러는 거 보면 킥오프 할 때는 쓰러지겠다고요? 나 지금 진짜 아 씨발 딸이라도 한번 쳐야겠어! 아씨 어딨어? 퍼거슨 시절 맨유 <laughs> 맨유의 리지 시절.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합류한 네마냐 비디치, 파트리스 에브라는 향후 맨유 리빌딩과 전성기의 중심이 됩니다. 자, 06 앨런 스미스 등이 있었습니다. 전 포지션에 걸쳐 퍼거슨의 선수 활동 능력을.
자, <laughs> 진짜 치냐고요? <laughs> 농담입니다, 농담. 흥민이 형 골 받고 제발 스포티비 박제 가자고요? 아 흥민이 형 진짜 부탁해. 아이 희찬이 형도 저번에 안 했어. 같은 한국인으로서 좀, 아 제발! 나 진짜 많이 좋아합니다 흥민이 형. 불과 일주일 전에 김오블은 부패 빨면 안 되냐? 손흥민보다 부패가 더 좋다고 라고 했었다고요? 오블야 손흥민이 좋냐 부패가 좋냐? 오늘 광복절인데 예 그런 질문을 하시네. 예, 아 이거 어떡하죠? 소신 발언, 부패가 더 좋습니다. 흥민이 형 미안해. 난 부패가 더 좋은 걸 어떡해. 부패야!
사랑한다. <laughs> 아, 근데 그 말은 맞아. 아니, 난 부패가 더 좋아. 이런 매국노 시치라고요? 아, 씨발, 손흥민 안 응원하면 매국노야? 이런 또라이 새끼들 아니야. 어? <laughs> 그럼 뭐야, 리버풀은 뭐야, 일본인 영입했으니까 거기는 뭐 험한 구단이야? 그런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예? 갑자기 왜요? 비유가 왜 그러냐고요? 아니, 그런 걸 예를 든 거죠. 예? 맨유도 일본인 선수 왔던 적 있으니까. 어? 흥민이 한 골 넣기 vs 부패 두 골 넣기요? 저는 고민하지 않고 부패 두 골 넣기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흥민 선수가 싫은 게 아닌데 나는 맨유 팬이잖아. 그럼 흥민이 해트트릭 vs 부패 한 골 넣기? 아, 저 부패 한 골 넣기요. 흥민이가 완비사카 발목 돌리기, 완비사카 흥민, 이런 채팅은 씨발 내보내 들어가겠습니다. 또라이 새끼 아니야 저거. 어? 아주 그냥 쳐들어가지고. 그렇지. 자, 갈라초? 왔다. 에모가 와! 아! 아! <laughs> 아, 근데 어차피 업사였어. 어차피 업사. 아, 씨발 업사 아니네. 뭘 부패 삼각대가리냐야. 어? 부패 헤딩하는 법 모름? 오브라? 아, 부패는 원래 헤딩하는 애가 아니야. 부패 원래 키도 작아요. 괜찮아, 잘했어. 어머니로서 한마디 해주세요. 아들이 왜 그래요? 아이씨. 아, 나도 악성 학부모 모드 한번 해? 테나 선생님! 저희 부패한테 헤딩을 시키면 어떡해요? 저희 부패는 헤딩할 줄 모른단 말이에요. 우리 애는 왕의 DNA라고요? <laughs> 야야, 그런 드립은 진짜 논란으로 넘어간다고요? 그래요? 아, 미안합니다. 예, 그 뭐야, 전국에 계신 맘충 여러분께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이스! 자, 래시포드 미쳤습니다. 자, 갈라초! 아, 자, 한 번만! 나초야! 방금 래시포드에 제치는 거. 어? 야, 손 맞았는데? 야, 이거는 이렇게 맞았잖아. 아, 진짜 확실하잖아. 이거 안 봐요? 야, 이거 맨유. 나이스! 본다, 본다, 본다! 아, 이거 PK지. 진짜 무조건이잖아. 아, 씨, 뭐야. 아, 이 PK 아니에요? 하나 득보고 하나 실보네. 공평하다 맨유라고요? 저번 경기도 맨유가 전반전에 울버햄튼 손 맞췄는데 그때도 그냥 넘어갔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얘기 하나도 안 하더라. 알바노? 그치, 너희들 알바긴 하지. 여러분들한테 하소연했자 뭐합니까? 에? 아, 씨발, 뭐 여러분들 심판진도 아니고. 아, 족같은 거. 오브라, 나 첼축인데 오늘 준영이 폼 어때? 검사하러 왔다고요? 아니 씨, 왜 첼시 팬들은 자꾸 오나나 폼을 와서 검색해? 어? 이거 뭐야? 전 여친 못 잊어가지고 인스타 염탐하는 거랑 뭐가 달라? <laughs> 니네 갈 길 가세요! 에? 뭐 씨발 자꾸 염탐을 하러 와! 그저 그렇습니다 오늘. 에? 그리고 뭐 아직 다 보여준 것도 없고. 잘했으면 자랑했지. 이응이응. 못하니까 이런 반응인가? <laughs> 눈치 챙겨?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끼. 아, 그리고 첼시 팬들 너무 마운트에 관심 갖지 마세요. 예? 이제 여러분 여친 아니에요. 예? 전남친으로 말하자면 준영이는 저 자리에서 잘 못함. 박투박이나 투볼 빡 확실히 받고 그냥 놀게 풀어야 잘함. 전남친 좀 나가라. 어? 아주 그냥. <laughs> 자, 토트넘 갑니다. 공격. 어!
<laughs> 뭘 아프리카 주술 나왔다요. <laughs> 오나나 염력 미쳤다. <laughs> 근데 오나나가 요즘 염력을 잘 부리긴 해. 아, 왜 이렇게 불안하냐. 뭔가 뻥뻥 뚫리냐고요? 아니, 경기를 꼬라지 뭔 일이냐고요? 아니, 분명 전반전 초반에는 좋고 괜찮았는데 뭔가 전반전 뒤로 가면 갈수록 조금 그러지네. 뭐 왜 이러지? 템빠기가 라커룸에서 빠따 한 번씩 때려야지 살아나긴 한다고? 개추. 퍼거슨한테 드라이기가 있었다면 텐하흐한테 네덜란드 빠따가 있다. 어? 텐하흐는 드라이기 안 쓰잖아 라는 새끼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자, 역습 한번 들어가자. 한번 가야돼. 지금 진짜 가야돼. 자, 맨유 역습 갑니다. 그렇지, 이렇게 애무질 해야지. 아, 근데 중원에 들어갈 애가 없는데? 아, 근데 이게 무슨 씨발 전술이지? 아, 왜 중원에 헤딩 딸 애가 없는데 크로스를 올리냐? 아, 하우형 이거 좀 고쳐야 되지 않나? 어? 맨유 경기력이 뭔가 예전처럼 회복되지 않고 있다. 확실하게 맨유는 스트라이커의 부재가 좀 있었고, 무엇보다 약간 PK 약간 이슈가 있었어요. 핸들 이슈가 있었는데 그것도 약간 안 본 것도 좀 크고, 솔직히 나도 그건 PK 같다고요? 근데 어쩔 수 없어. 지금 항의한다고 해서 어? 그런 거 같다, 씨발 미안하다 PK 줄게 이런 거 아니잖아. 족같은 잉글랜드 심판 새끼들. 오브라 페닥 맛이 어떠냐고요? 페닥 맛 좀 쓰네? 토트넘 잘하네? 작년에 귀신같이 승점 4점 상납하던 새끼들이 언제 이렇게 컸냐. 아, 진짜 씁쓸하다. 맛있게 먹던 치킨집이었는데. 자, 일단 맨유와 토트넘 전반전 경기 결과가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맨유 슈팅 14개, 토트넘 슈팅 7개입니다. 맨유 유효 슈팅 3개, 토트넘 유효 슈팅 3개로 일단 유효 슈팅 수는 똑같네요. 그렇다. 이거 약간 후반전에 골 먼저 넣는 새끼가 이길 것 같다. 골 먼저 넣고 잠그는 새끼가 이긴다 무조건. 그렇게 맨유야 못 넣으면 뒤진다 진짜. 맨유가 과연 라커룸에서 어떤 대화를 했을지, 과연 경기력의 변화가 있었을지. 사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게 맨유는 사실상 후반전부터가 본체야. 후반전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블TV now! 아, 근데 뭔가 에무질은 잘해. 아이 씨발 나초 또라이 새끼야. <laughs> 자, 일단은 끊어내고 토트넘 올라갑니다. 블루셉. 어! 와! 아, 씨발. 아. 오케이?
신난다.
신난다! <laughs> 아, 신나긴 뭐가 신나.
아, 지금.
아, 진짜 씨발 오늘 PK 판정부터 골대 심판 다 맘에 안 든다. 아, 경기력도 족같고. 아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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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직 시간 남았다. 진 거 아니다. 야, 맨유야 가보자. 나는 잃어버리지 않을 거예요 희망을. 근데 하지만 지금 경기력은 개선해야 되는 게 맞다. 어? 아, 이제 이딴 경기력이면은 이번 시즌 챔스는 좀 무리일 것 같은데. 이런 경기력 38라운드까지 계속 가면 작년에 하던 그 축구가 아니야 지금. 작년에는 그래도 뭔가 이길 것 같다라는 희망이 있었는데 그런 게 없어. 어? 자, 하지만 안토니 다시 갑니다.
씨, 뚫지를 못하네. 뚫지를 못해. 씨발 그냥 계속 그냥 계속 그냥 턴오버 턴오버. 빨 새끼들아. 숙녀 모시기 마인드는 버리셨나요? 아니 씨발 채팅창도 잠깐 보려고 이렇게 보면은 홀란드랑 덕배가 공 잡고 있어. 씨발 이게 맞냐? 누칼려? 그러게 누가 맨유 좋아하래? 신사는 숙녀가 힘들 때 떠나지 않는다. 낭만이죠, 낭만. 아 그래 그래 그래. 숙녀는 신사가 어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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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신사는 숙녀가 어려. 어! 아 씨발 뭐하냐! 아 진짜! 아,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예? 나도 안 떠나고 싶어. 아 이러면 진짜 안 돼. 어? 숙녀가 존나 못생겼는데 어깨 지켜줘. 나가라고 너는 또라이년아. 힘들 때 웃는 자가 인류라고요? 아 그래, 나는 여러분들의 광대니까. 어? 그래, 기분 나쁜 티 내면 안 되지. 광대는 맨유인데? 나가라 너는 또라이 새끼야. 어? 아 근데 아 진짜 맨유 지금 좀 이상한 게 왜 자꾸 크로스 올리지? 아 받아먹을 애가 없는데? 아 역시. 아니 무지성 크로스를 왜 자꾸 올리냐. 아 진짜 누구 받아먹으라고 하는 거야. 지금 톱에 산초 있는데. 아 진짜 그만 좀 해라. 아 또 올려 또. 박스 안에 부페 있는데. 부페 아까 전반전에 삼각대가리로 씨발 이렇게 했다가 바로 나온 거 보이는데 왜? 왜? <laughs> 하지만 여러분, 아 이거는 쇼맨십이었고요. 에, 아 오늘 너무 심하긴 하다. 저번 시즌 맨유 경기 많이 봤었는데 이 정도는 처음이라고요? 어허, 저번 시즌도 2라운드 든 씹창난 경기였다고요? 아니 근데 그때는 진짜 아예 그냥 시원하게 개척 꼬라박아서 그랬잖아. 어? 전 시즌도 첫 꼬라박아서 기대감도 없었다 이거였는데 이번 경기는 전 시즌에 잘했으니까 더 기대하고 한 건데. 와! 토트넘이 잘하는 거냐 맨유가 못하는 거냐? 두 개 다입니다. 오늘은 완벽하게 졌다. 변명할 여지도 없어. 그냥 씨발 씹창 개 똥쓰레기 어디 그냥 음식물 찌꺼기 통 뒤져서 나온 축구 경기력 전술이고, 뭐 씨발 크로스를 왜 자꾸 쳐올리는데. 아니 진짜 나 이해가 안 가서 그래. 솔직히 저는 전술 잘 몰라요. 근데 모르는데 이거 왜 올리는 이유가 뭘까? 받을 애도 없을 텐데. 아니 땅딸보 새끼들 쳐놓고 하루종일 국자질하는데 되겠냐고 씨발년아. 개좋네. 난 진짜 저 말 너무 동의야. 아니 지금 크로스가 무슨 의미임? 크로스 많이 올리면 씨발 뭐 크로스 10개당 뭐 골 한 골 줍니다. 뭐 쿠폰 서비스예요? 아 그런 거 아니잖아. 왜 자꾸 올리는 거야? 아 크로스 씨발 그만 올리라고 좀. 아! 아 진짜. 아 누가 받은! 그동안 맨유가 많이 지지 못해서 응? <laughs> 기분이 좋긴 뭐가 좋아. 아 이 새끼야. 어? 뭐가 좋아. <laughs> 기분이 좋긴 뒤질라고. 에, 여러분들이 기분 좋으면 됐지. 어? 그러니까 이런 아, 존나 울고 싶다 진짜. 오브라 뭘 잘했다고 우냐? <laughs> 아니 뭐 울면 안 돼요? 아니 씨발 져서 우는 거잖아. 오브라 슬퍼하지 마라. 북런던의 빅클럽 토트넘 홋스퍼에게 진 걸 자랑스럽게 여기라고요? 역시 토트넘 홋스퍼 런던의 주인. 난 그냥 런던의 주인한테고 졌다고 생각할래 그냥. 잘하니까 졌죠. 에? 진짜 닭집한테 진 건 바지에 똥지린 거보다 아 왜냐면은 오늘 기대를 많이 하기도 했으니까. 어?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맨유팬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죽을래, 씨발 새끼야!
<laughs> 맨유 죽을래 씨발 새끼야! 맹구 새끼들 부들부들하구나. 아 즐겁구나 정말. 이분이 이제 찐 리버풀 팬이신데요. 저희 형입니다. 참 달게 받겠습니다. 예. 아까 후반전에 맨유는 다르다는 사람 어디 갔냐고요? 맹구 바로 승점 자판기 모드. 맹구 이제 리그 9위 아님? 아 씨발! 아!
毛主席，我爱北京天安门，天安门上太阳升。
형 일로와 형! 밀러의 행성! 밀러의 행성! 일로와! 아이씨 부계적이면 다 죽여버릴 거야. 화이팅 하세요. 코? 뭔데 나한테 화이팅 하라 말아야! 어? 김민승 너 일로와. 유행 다 지난 물풍선 실험?
伟大领袖毛主席，
어? 신기해? 오, 신기하긴 하네요. 이걸 근데 뭐 2트까지 했어! 1트에서 끝나면 될 거 아니야! 나가 너. 김민승 나가. 아 나 지금 누구 한 명 빨리 차단하지 않으면 나 못 버티겠어. 아 지금 안 되겠다. 아, 나 지금 너무 열받아서 안 되겠어요. 지금 밴 당할 애가 없으니까 한 명만 랜덤으로 보이는 새끼 추첨해서 다 죽여. 코로나, 강민규, 이종훈, 임태호, 이채민 다 죽어! 다 죽어! 아 그래 어딨어? 김병찬, 김병찬 형. 엄마랑 아빠도 넣지 그러냐? 엄마 <laughs> 아빠 라고 하면 안 되겠죠? 만약에 걸리신 분 오늘 방송에서 채팅 제외됩니다. 에? 자 갑니다. 나 죽여요 그냥. 아, 다 죽어 그냥. 어? 자 처음. 자 김병찬. <laughs>
我爱北京天安门
나가야겠지? <laughs> 밀러의 행성 나가! 아 아주 그냥 어? 밀러의 행성으로 떠나셨는. <laughs> 아 그래서 이제 좀 분이 풀렸다. 후, 좀 분이 풀렸네요. 예. 자 이제 오늘 한번 김오블도르만 뽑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를 좀 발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후보는 오늘 그래도 나름 선방도 해줬고 발밑을 완벽하게 보여줬던 1번 후보 오나나. 그 다음에는 오늘 수비 잘한 리삼마 한번 넣어주도록 하고요. 마지막은 미워도 다시 한번 전방위적으로 왔다 갔다 뛰었고 맨유의 주장이었던 브루노 페르난데스까지 해서 <laughs> 야, 근데 오늘 진짜 뽑으러 없어. 그냥 나 억지로 넣은 거야. 어? 아, 진짜 오늘 주례가 없어서 그래요. 어? 솔직히 오늘 오나나 아니면은 주례 없어. 릭선마도 나 그냥 넣은 거야. 오브라, 주례 없으면 그냥 끝내자고요? 이게 공산주의지 18? 펨코 가봐라. 부패 욕 존나 많다고요? 아야, 씨발 오늘 뭐야, 채팅창 여론도 안 좋은데. 아우, 족같은 거. 오늘 김오블도를 룰렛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오늘 뽑아달라고도 못하겠어. 오늘 너무 못해가지고. 자, 이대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 김오블 도르는 레알에서 온 완벽한 단단한 센터백 바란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근데 솔직히 바란 넣었어도 이상하지 않았어. 오늘 바란 잘했어. 손흥민한테 제껴지던데? 오늘 뒷공간 개털려주신 라파의 바란 선수 김오블도르 축하드립니다.
我爱北京天安门，天安门。
자, 이제 가겠습니다. 방종곡 하고 가야지. 자, 지금 받도록 하겠습니다. 귀멸의 칼날 불고 글로리 글로리 토트넘 핫스퍼. 자, 됐습니다. 자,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방종곡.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나 좀 아이명 노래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로 기분 좋게 끝내고 싶다. 나 오늘 기분 많이 안 좋은데, 음? 아!